연세웰니스 TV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부부들이 겪는 문제, 왜 사소한 말 한마디가 큰 싸움이 될까? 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단순한 말 한마디가 갈등의 불씨가 되고 그 갈등이 반복되면 결국 마음의 거리가 멀어지게 되죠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부부간의 오해를 줄이고 따뜻한 소통을 이어가는 방법 확실하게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. 파트 1. 사소한 말이 왜 싸움이 될까? 예를 들어 이런 상황 들어보세요. 남편이 말합니다. 또 늦었네. 아내는 대답하죠. 내가 뭐 일부러 늦었어? 이 짧은 대화 싸움으로 번질 가능성 충분하죠? 왜 그럴까요? 그 말 자체보다 그 말에 담긴 감정, 말투, 전달 방식이 문제인 경우가 많아요. 상대는 공격처럼 느끼고 나는 억울해지고 결국 감정의 골이 깊어지는 거죠. 파트 2. 갈등을 키우는 세 가지 대화 습관. 첫 번째, 감정에 휘둘린 말투. 당신은 항상 그래. 그걸 아직도 몰라. 이런 말은 감정이 폭발할 때 툭 튀어나오는데요. 상대방을 방어적으로 만들기 딱 좋은 표현이에요. 두 번째, 비난과 평가 중심의 대화. 넌 원래 그런 성격이잖아. 이기적이야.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도가 아니라 상대를 상처 입히는 말이 되는 거예요. 세 번째, 회피하거나 무시하는 태도. 됐어, 말하지 마. 내 맘대로 해. 이건 소통을 차단하는 말이에요. 반복되면 대화 자체를 포기하게 됩니다. 이 세 가지 생각보다 자주 쓰고 계시죠? 파트 3. 건강한 부부 대화를 위한 세 가지 습관. 그렇다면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? 첫 번째, 감정을 사실처럼 표현하기. 예를 들어, 나는 지금 이 상황이 속상해. 좀 당황스러웠어. 감정을 숨기거나 공격하지 말고 내 느낌을 부드럽게 전달하는 거예요. 두 번째, 비난 대신 요청으로 말하기. 예를 들어, 다음엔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. 이럴 땐 이런 말투면 더 좋을 것 같아. 요청은 바뀌길 바라는 마음을 평화롭고 구체적으로 전달하는 방식입니다. 세 번째, 진심으로 경청하기. 그 말이 왜 그렇게 느껴졌는지 말해줘. 그때 기분이 어땠는지 궁금해. 경청은 단순히 듣는 게 아니에요. 상대를 이해하려는 태도, 그 자체가 사랑입니다.
말은 마음을 전하는 다리예요. 그 다리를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 오늘부터 단 한마디라도 조심스럽고 따뜻하게 건네보세요. 관계는 결국 말로 망가지고 또 말로 회복되니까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필요한 정보나 상담은 네이버 카페 연세웰니스 상담센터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. 고맙습니다.